저는 재밌는 남자. 재밌는 남자랑 착한 남자. 저는 싸가지 없는 남자 싫어합니다. 상도덕 있는 사람이 좋아요. 좀 약간 눈치 있는 남자. 재밌고 착하고 좀 약간 눈치 있는 남자. 놀 줄 알, 놀, 놀 때 놀고, 놀 때 놀고 착한 남, 착한 그런. 상혁이 형은 안 놀아. 상혁이 형 안 놀아요. 뭐 상혁이 형이야. 상혁이 형 놀 때 안 놀잖아요. 휴가 때 안 놀아. 상혁이 형 아닙니다. 상혁이 형은 그냥, 그냥 안 놀아, 밖에서. 근데 내가 상혁이 형이잖아? 밖에서 안 놀아. 진짜 상혁이 형은 그냥 밖에서 그냥 다 알아보잖아. 어떻게 놀아, 그거. 놀다가 친구들이랑 떨어져. 내가, 나도, 나, 내가 상혁이 형이어도 진짜 밖에서 진짜 못 놀 것 같아.
자기야, 내가 웃긴 이야기 해줄까?
왜? 뭐가 웃겨?
자기야.
어?
호랑이가 곰한테 칼을 주면서 뭐라 하는지 알아?
뭐라는데?
빼요. 자기 아니야? 자기 아니야? 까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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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엄티 뭔데? 엄티만 가자, 이거. 이거 엄티만 가자, 엄티만 가자.
<laughs> 아, 재밌네. 아, 나 오랜만에 약간 개 쓰레기. 마타 형이 늙었다뇨. 그거 소리, 그거, 그거, 그거 마타 형이 들으면 서운해해요. 마타 형 지금 시작이지. 지금, 지금 시작이지. 원래 예, 이십 대 중반이 이제, 이제 시작 아닙니까, 인생에서? 마타 형 늙었다뇨. 이제 시작인데. 청춘이에요, 청춘. <laughs> 청춘이란 말이야. 세영이 형 청춘이라고. 응. 이상한 그런 소리 하면 안 돼요. 마타 형 서운해해. 까비요. 힐을 써드릴게. 살려주세요! 아, 나 마타! 마타!
여기까지 가. 아 진짜 개섹시해. 미치겠네.
피카츄! 피카! 피카!
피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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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.
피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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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통 박치기 피카츄! 예!
요거지 요거지.
피카츄 몸통 박치기!
피카 그냥 피카 그냥 그냥 북직 박식 그냥
예! 난 할 줄 아네, 피카츄를.
바로 제껴 바로 제껴.
이, 이 포켓몬스터 좀.
괜히 연예인들이 마스크 끼고 모자 끼고, 아, 모자 쓰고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상혁이 형 보고 또 알았지. 또 인정이야. 아, 롤을 안 하는 사람도 페이커를 알아. 지려. 근데 제가 또 진짜 진에어 때는 알아본 사람이 진짜 와우, 진짜 없었는데 길거리에서 알아본 사람이 없었는데 슥 오니까 좀 알아보더라고요. 시바견? 시바견 한번 쳐줘야겠다 이거. 약간 시바견 남긴 했네. <laughs> 아, 시바견이네 그냥. 그냥 시바견이네 이거. 아니 뭐 어쩌라. 오케이. 어, 이거 시바견이었네 그냥. 시바견이 이렇게 생겼구나. 제가 시바견을 잘 못 봐가지고. 시바견이 이렇게 생겼었네. 시바견 인정합니다. 아, 막타 내 거잖아. 예. 이건 리시하는 거 좀 많이 까고서 한다 이거.
그만, 제발, 여우 발언 그만 했음 좋겠다 깔깔깔.
<clears throat> 오케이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아니 시바견이 그 시바견이라 하지 뭐라 합니까? 시바견. 제가 좀 발음이 원래 좀 세요. 제가 목소리 톤도 되게 높고 그래서 되게 그렇게 들리는 거지 오해하지 마세요. 시바견 맞잖아요, 시바견.
나 안 믿는구나.
이거.
나 안 믿는.
아니 아니 나는 시우는 믿는데 그 그라가스가 너의 그 수준에 안 맞을까봐. 너의 수준 높잖아. 약간 그라가스 약간 하이 티어 약간 티어 그 약간 뭔지 알지? 뭔 말인지 아는 거지? 뭔 말인지 알지?
아, 쟤 나, 나, 날 못 믿는구나.
뭔 말인지 알잖아. 아, 아니 아니 아니. 뭔 말인지 알잖아.
난 진성이 믿는데 날 안 믿는구나.
그렇게 마이크 갖다 대지 마. 너무 너무 그래 좀. 너무 그러지 마.
여기, 여기.
그러지 마. 그러지 마.
인사, 인사.
인사 인사. 인사 괜찮지. 휘둘러줘 뭐 어떻게 휘둘러줘?
진성아, 그냥 탈진 해드려도 내가 다 죽여줄게.
너무 섹시해. 어떻게 나 지금 오늘 진짜 못 잘 것 같다. 시우 때문에 진짜. 어떡하냐 이거 시우야. 시우야.
요즘 잠을 설친 게 진성이 목소리 못 들어서 그런가? 아,
아, 나는, 나는 시우 목소리 들으면 잠을 설치는데. 근데 그거 뭐야?
미치겠다.